전략으로 한 번에 끝냈죠. 단칼에 끝내버렸어요.
그렇습니다. 운영까지 가.
네, 허영무 선수 프로리그에서 보여줘야 됩니다. 이번 2007년 승률은 뭐 20승 27패 정도.
이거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이윤열 선수입니다. 하지만 받은 만큼 네, 뿜어내야 돼.
그렇죠. 겁니다.
그렇죠.
예.
직전 살펴보겠습니다. 허영무 선수 오충훈, 서지훈, 이성은, 신희승.
네.
오델로에서 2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빨간색 프로토스 진영 허영무 선수고요. 삼성전자칸의 프로토스 허영무 선수, 그리고 왼쪽에 이윤열 선수가 위치했습니다.
아우, 이윤열. 네.
흰색이에요.
아까 그 삼성전자 칸을 응원하는 팬들의 목소리가 다 쉬었습니다.
네.
네, 보답을 해야 돼.
네. 자, 학교 30분 일찍 나왔다고 하네요.
<laughs> 네. 빠지지 않았습니까?
네.
그렇죠.
예.
네.
아닐 거예요.
예, 아니겠죠.
네. 네.
네.
그런 학교 없겠죠.
네.
예.
자, 아래쪽으로 정찰 보내고 있는 허영무 선수입니다. 프로토스전과 저그전 승률은 상당히 안 좋았어요. 하지만 테란전만큼은 승률이 좋았죠, 허영무 선수.
그렇습니다. 아주 활발한 견제와 더불어서 유닛 조합까지 완벽하게 갖춰서 상대방을 압박하는 이런 능력이 진짜 표현했습니다만은 최근에 펼쳐졌었던 개인 리그에서는 좋은 성적 냈습니다.
네.
네.
자, 허영무 선수를 응원해주.
하는 모습인데요.
그렇죠.
그렇죠. 게다가 마린 두 기 나오면 올라가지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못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 높죠.
네. 자, 늦게 정찰이 지금 보고 있는데 probe가 입구 쪽으로 들어갑니다.
네, 못 올라가겠는데요.
하지만 마린 때문에 못 들어가요.
네.
약간은 좀 기분 좋지 않겠습니다.
예.
허영무 선수가.
예.
자, 이윤열 선수는 지금 확실하게 보고 있고요. 자, 게이트 이후에 코어, dragoon까지 생산한 걸 발견을 했죠.
네, 정찰도 한 번에 이윤열 선수는 됐고요. 자원도 꾹꾹 눌러 담았고요.
네. 자, 이윤열 선수, 초반에 자원 채취하다가 뒤늦게 정찰을 보냈는데 첫 번째 발견해서 안으로
아, 예.
아이고, 야.
들어가고 또 빠져나.
Dragoon 못 따라와요.
네, 센스 있어요.
예, 못 들어가죠.
예.
예. 자, 아래쪽으로 지금 밀어 넣고 있습니다.
네.
또 이렇게 되면 probe까지 보내야 돼요.
아, probe가 따라가네요.
<laughs> 네.
네.
오, 보고 있나요?
자, 도관에 들었죠.
예.
뭐, 물기라도 해야죠.
죽었죠?
예.
아이고, 예.
네.
자, 잡혔습니다. 하지만 또 probe 한 기를 빼게 만드는 성과를 거뒀죠.
야, barrack 밑에 마린 생산
아유.
예.
한 기 줄였습니다. 원래 기본적으로 나갈 것 같으면은 FD를 할 것 같으면은 6기, 그리고 이제 지킬 것 같으면은 4기 이 정도인데, 예, 3기 정도만 뽑고 barracks 밑에다가 옮겨놓은 이후에 지금은 애드온 붙이고 탱크 뽑고 있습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이제 command center는 위쪽에다가 짓고 있죠.
어우.
오! 자, starport 바로 갑니다.
야, one fac one star.
One fac one star 이윤열.
야, 충분히 가능해요, 위치상.
이야.
예.
야.
자, 지금 dragoon 두 개, dragoon 두 개. 자, 탱크가 딱
예.
탱크가 나오고
나왔죠?
예, 하나 barracks 때렸죠, 지금.
예.
네.
이러면은 일단은 허영무는 당연히 one fac 멀티구나 이런 생각을 가장 먼저 하게 되거든요.
예. 그렇죠. 마린 숫자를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마린 숫자가 하나가 적다라는 얘기는 그 자원을 다른 데다가 썼다라는 것으로 만약에 눈으로 본다면 알아챌 수 있는데 지금 barracks 밑에다가 놨기 때문에 마린 숫자를 모른다면은 이 마린 숫자를 줄여서 다른 데다가 자원을 쓸 수 있다라는 가정 자체도 못하게 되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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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윤열 선수의 기습적인 one fac one star가 통할 가능성이 지금으로선 높습니다.
그렇죠.
예.
탱크로 지금 막고 있는 이윤열 선수, dragoon 3기 뽑은 허영무 선수.
네.
아, 이거 허영무 멀티 따라가면서 느긋하게 플레이하다가는 진짜 허를 찔릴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게 가장 최단
탱크 2개. 네, 시즈 모드 됐죠?
네.
자, 아래쪽.
최대한 안정적으로 지금 일단 내려가네요. 예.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예.
네.
자, 확장하겠다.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starport가 준비가 되고 있죠?
예. 여기도 one gate robotics 멀티가 아니라 two gate 그 다음에 이제 로보틱스까지 가져간 이후에 그 다음에 멀티이기 때문에 병력 생산에 충실했고 그 다음에 조금 안정적이긴 한데 일단은 starport의 존재를 모른다면은 유닛이 바깥쪽에 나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예.
구석까지 구석구석 봐야 돼요. 근데 지금은 아, 올라갑니다.
그렇죠. 왼쪽 위에 있는데요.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아, 멈췄네.
아, 멈췄어요.
예. 갈 듯 말 듯 지금 하고 있는데.
네. 예.
자,
아, 예, 위로.
아, 이게 탱크가 위쪽에서 타면은
갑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못 보나요?
옵저버가 못 보거든요.
못
옵저버가.
아, 못 봤어요.
봤어요?
갑니다. 이윤열, 이윤열, 이윤열.
눈치 못 챘으니까 dragoon 앞에 있는 거예요.
예. 자, 가는데요. 자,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예, 발견하지 못했어요. 도착할 때쯤 되면은 탱크 한 기 더 나오고 옵저버!
여기서 마주쳤죠. 자, 봤어요, 봤어요.
아, 발견했어요.
허영무의 대처는요. 허영무 지금, 뺍니다, 뺍니다.
자, 저 중립 지역으로 그러니까 dragoon이 못 들어오는 바로 그 지역으로 지금 탱크가 그 투탱 드랍이 가는 거거든요.
빨리 가야죠. 예. 그렇죠.
네.
자, 들어가고 있는데요. 발견을 하고 병력 보내고 있습니다.
아까 그 SCV 죽은 장소 있죠?
봤어요.
아까 그 SCV 죽은 장소 그쪽으로 가는 겁니다.
예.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이윤열 선수.
근데 여기는 아직은 probe가 없거든요.
아, 그러니까 옵저버가 본 게 진짜 천만 다행이에요.
예.
만약에 옵저버가 못 봤으면 지금 probe 붙어도 한참 붙었죠.
네.
그러면 한 부대라도, 그러니까 초기에 붙는 probe가 한 부대가 안 될지라도 그 probe는 다 죽는 건데, 예, 일단은 봤기 때문에 대처가 빠르네요.
네, 두기
허영
예,
내려놓고요.
아케이드에서 잡을 수 있거든요.
아케이드.
예.
야, 진짜 올드 클래식한 이런 아케이드.
야, 이윤열. 네, 뺍니다.
예.
살렸어요.
아, 이거 괜찮은데 차라리 그냥 여러 가지 꼬지 않고 이윤열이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본진 갔으면 피해 충분히 줄 수 있었는데
예. 예.
예.
이렇게 좀 여러 가지 돌려서 생각하다 보니까 이윤열 선수 피해 못.
네, 이동 경로를 파악하고 대처를 잘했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예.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참, 말하자면은 빅재미를 볼 수
예.
그쵸.
있었는데 그러질 못했어요.
그렇죠. 뭐 작은 재미도 못 봤어요.
예.
리버, 이제는 허영무 선수의 타이밍이 될 수도 있는데 이윤열의 starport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레이스가 나올 수 있다는 거, 이런
예.
네.
것들 조심해야죠.
자, 게이트 늘리고 있는 허영무 선수 앞마당 돌리기 시작했죠.
그렇습니다. 예.
언덕 지금 계속 신경 쓰고 있죠, 허영무.
아, 그러니까
네. 자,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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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윤열.
그런데
조금 더 넓게 지금은 자리를 구성을 하는데요.
네, 탱크 6개.
네.
이러면 점점 가까워지는 거거든요.
예,
예.
허영무 선수 기지 쪽으로.
확장까지.
예, 그런 건 좋은데 일단은 그 dragoon과 함께 리버 견제 타이밍이 한 발 앞서서 나왔다라는 얘기는 본진 수비가 취약할 수 있기 때문에 본진 수비는 레이스가 꼭 나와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쵸.
예.
자, 곳곳에 터렛 짓고 있고요.
터렛도 좋고요.
예.
레이스는 지금 생산이 되고 있는 건가요?
예, 생산이 지금 아직 안 되고 있네요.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예, 레이스는 안
예.
안 돼요.
되고 있고요.
자, Vulture.
그러니까 수비가 문제예요, 수비가. 이제 리버에 대한 수비 문제.
그렇죠. 지금 확장을 먼저 시도했습니다.
네.
허영무는 일단 자이든 타이든 수비 잘 해냈거든요. 이윤열이 어떤 수비를 보여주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아주 큰 관건이 될 수가 있겠어요.
예. 예, 확장 가져가고 있는 허영무 선수.
예.
오,
손해까지 아주,
자, 들어가는데
빠져야죠.
자,
들어가는데요.
빨리, 예,
예.
아이고, 한 방.
빠져야죠.
예, 맞고.
Speed up을 해서 최대한 괴롭히겠다라는 건데 터렛 구성은 일단은 되게 잘 해놨어요. 전방위적으로 셔틀이 뚫고 들어가기가 조금 힘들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네. 자, 확장 더 늘리면서 자, 자원 채취
네.
위험하면 굳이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무난하게 하고 있죠.
허영무 요즘에는 그냥 전술적으로도 사용을 충분히 해주거든요.
예.
리버 컨트롤을.
예.
그렇습니다.
딱 교전이 붙었는데도 리버 컨트롤 잘해주는데 굳이 들어가서 무리하게 들어가서 피해 주려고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네, 들어갑니까?
자, 들어갔어요. 위쪽. 아, 방향 좋아요.
들어가는데요.
방향 좋아요.
자, 빈틈을 지금 노리고 있는데요.
여기. 아, 예.
왼쪽으로 좀 딱 붙어서
예. 자, Vulture 나와 있고, 탱크까지.
네.
뭐, 아래쪽에는. 아. 자, 빈틈이 없죠?
예.
자, 찾아보고 있습니다.
터렛은 아래쪽에 두 개 건설도 있기 때문에 예, 터렛 없는 위치로 잘 들어갔다가 나왔습니다.
예.
이러는 동안에 허영무 선수가 지금은 트리플 성공하고 포네까지 들어간 타이밍이라 지금 이제 게이트웨이 쭉쭉 늘리면서 아둔에서 speed up 눌러주고 있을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유닛 구성 될 때까지.
낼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방어타워 지금 올리고 있는 허영무 선수입니다.
네.
Vulture 견제 공격 지금 계속해서 시도하고 있는데요.
Drop, drop. Wraith 한기 나와 있거든요.
자, 이번엔 두 개에 두 개.
네, 이거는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아, 근데 터렛이 두 개가 완성되어 있는데요. 내립니까? 내렸어요, 내렸어요.
아, 레이스.
자, 있죠. 한 개를 레이스!
레이스, 레이스. 이거, 야, 이거,
아, 리버가 딱 내렸어요.
리버가 딱 내렸습니다만은 예.
야, 서로 한 번씩 도와주는 거네요.
예.
이번에도 이윤열 선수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허영무 글로 왔어요.
그렇죠.
아, 이게 손해가 더 큰데요?
아, 태웠고요, 다시.
예, 이러면은 여기는 이 병력들은 그냥
야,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예, 죽은 병력이고 아래쪽에서 레이스로 비치고 아이고!
아이고.
예, 그 지금 dropship 하나가 있지 않습니까? dropship을 좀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겼습니다.
네.
예.
자, 케이드 해주면서 병력 잡아먹고 있는 이윤열 선수. 아, 자, 빈틈을 한번 노려보려고 했지만 막 들어가 보니까 사지였어요.
네.
Dropship도 지금 예, dropship도 무섭겠지만 이윤열 선수가 치고 조금 조금씩 전진하는 이런 모습도 되게 무서울 것 같은데요, 지금은.
함정이었죠.
네.
예.
언덕 쪽에 탱크 두 기 배치해놓고 예, 이 병력들을 조금씩 조금씩 우측으로 전진시키는 이런 선택도 지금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이윤열 선수가 전술적으로 지금은 이득을 본 상황이라고 볼 수가
네.
예.
있겠습니다.
자, 확장기지 또 하나 더 늘렸죠,
네.
멀티가, 예.
허영무 선수. 거의 뭐 절반을 다 가져왔어요.
네, 멀티가 적은 것도 아닌 그 상황에서 굳이 피해를 주려고 들어갔던 그런 모습은 되게 무리였습니다.
예.
예.
High Templar도 좀 한 차례 준비를 해서 상대방과의 대규모 교전 이런 것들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자, Vulture 지금 아래쪽으로 보내고 있는 이윤열 선수인데요.
와, probe 다 잡혀요.
Probe. 아, 그래도 probe는 좀 살았어요.
예.
아이고!
어유, 예. 자, 마인 매설 해놓고 빈틈 한번 노려보고 있는 이윤열 선수.
예. Vulture가 와서 좀 휘저어놓고,
예.
예, 아우.
데미지 들어갔네요.
예. 이 Vulture로 또 이득 보고 나가네요.
예.
우측으로.
살짝 들어와서 좀 probe 좀 잡아먹고.
네. 큽니다.
그렇죠. 자, 허영무 선수 자원은 지금 많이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병력은 폭발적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싸움에서 승리를 거둬야 돼요, 이제는.
네. 옵저버 넓게 펼쳐놓고 상대방이 어느 쪽으로 난전을 유도하는지 병력을 가지고 잘 쫓아다녀야 돼요.
네.
어우, 진영 보여주는 모습 괜찮고요, 이윤열.
예.
자, 병력 조합을 무너뜨리고 있는 이윤열 선수.
네.
아, 허영무는 근데 되게 잘 보고 이런 거!
이거 왜 난전 유도?
아, 여기서.
난전이 문제. 물론 셔틀 speed up이 됐기 때문에 대처가 빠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빵빵 쏘고
Probe 빼고!
아이고! 자, 한 개 한 개씩 두 개 잡았어요.
셔틀 날아오는 타이밍에 접고 나가면 돼요. 접고 나가면 돼요.
자, 아래쪽 내려갑니다.
그런 동안에 어이구, 예, Vulture는 아래쪽으로 또 뛸 수 있고 말이죠.
예.
내려와서 빨리 지금, 예, 내려서 막아야죠.
네.
허영무 내려서.
아래쪽에서 흔들어주고 또 위쪽까지 컨트롤. 자, 동시에 두 곳을 지금 해주고 있어요.
네.
자, 빼지 못하고. 자, 잡히는데요.
네, 이런 식으로 난전을 유도해야지만 이윤열도 9시 멀티를 안정적으로 돌릴 수가 있거든요.
예. 자, 갑니다.
그렇습니다.
허영무.
그리고 이제 허영무 선수는 어쨌든 멀티 지켜가면서 지금 게이트웨이 있는 대로 확장을 했고 Arbiter까지 찍을 만한 준비가 다 돼 있거든요.
예.
예, 조금 더 유닛 구성 잘해서 High Templar까지 질러.
한기지
아쉬워요.
예.
쪽으로 뚫고 들어갑니다.
Vulture 이러면 안 돼요.
마인 매설 해놓고요.
야, 묻지마 Vulture!
야, 그냥 한 개씩 한 개씩 다 찍어주네요.
예,
단파 이상.
캐논이, 예, 있는데도
예, 눈 꼭 감고 어차피 이거는
예.
불구하고, 와.
던지는 Vulture였으니까 이대로 던지고 이제 뭐 2, 1업이나 1, 2업 정도 됐을 때 Vulture 한 타이밍 모아서 나오겠죠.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네.
네.
상대방이 지금 High Templar도 모았고 Arbiter도 찍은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이윤열도 한번 나와야 됩니다. 이제.
예. 이윤열 선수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잠시 후면 또 Arbiter
예.
네, 허영무가 멀티가 지금 많기 때문에 probe 조금 죽는 거는 그다지 피해가 아닌 것 같거든요.
나오고 Templar mana도 가득 차요. 예.
차라리 Vulture, 이윤열 선수 Vulture 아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껴서 업그레이드된 병력 이끌고 나오는 게 훨씬 더 좋은 판단인 것 같습니다.
네.
예, Vessel 개발하고 있죠.
예.
자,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가고 있는데, 자, 계속해서 싸움을 걸고 있는 이윤열 선수. 자, Vulture로서 계속해서 지금 상대해주고 있습니다만, 야, 지금 뭐
네.
어우.
허영무 선수가 워낙에 병력이 많기 때문에
예.
네, 그리고 많이 먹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허영무가.
예.
네.
그렇죠.
오른쪽 다 먹었어요. 한 것 빼고.
아주 뭐, 예, 크리티컬 데미지를 입지 않으면서 Dragoon 숫자 유지하고 멀티를 많이 먹었어요. 한두 개 정도는 깨줘도 될 만큼.
예. 다시 경기가 재개가 됐습니다.
예.
자, 병력 중간 센터 싸움에서 지금, 허영무 선수가 이윤열 선수의 Vulture를 제압했어요.
예. 뭐, 경기에서 들어가서 말씀드리자면 어느 순간 수비하면서 허영무 선수가 멀티가 쭉쭉 늘어났어요.
네.
예.
그러니까 Vulture를 가지고 병력 잘라먹고 이런 것은 좋은데 병력을 잘라먹고 난 이후에
어우.
아, 예.
한타가 없거든요. 지금도 사실 지금 이 타이밍에는 나와야 돼요. 이윤열 선수가 탱크 끌고.
자, 견제가 안 되고 있어요.
예.
예, 아무리 이윤열 선수가 멀티가 조금 있다고 해도 허영무 선수도 멀티가 많은데 이건 절대 Vulture 이런 식으로 잃어버리는 플레이는 테란에게 그다지 좋은 플레이가 아닙니다.
예. 그렇죠.
네.
어떻게든 지금 피해를 주기 위해서 확장기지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이윤열 선수.
네.
자, 무너뜨려야 됩니다. 뭐 자원 못 먹게 계속 괴롭혀줘야죠.
요러면서 vulture가 좀 있다면 한 칸 더 전진하는 이런 전진이 돼야 되고, 병력이 이리로 병력을 이리로 끌고
예. 네.
그렇죠.
들어왔지 않습니까?
예.
네.
우측으로 한 발 더 전진해서 조금 더 좋은 자리를 잡는 것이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확장기지 한 곳에 probe를 거의 다 잡았고요.
6시에도 멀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허영무는 6시에도 멀티 준비하고 있고요.
아, 네.
네.
이러면서 dropship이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이윤열 선수 동시 공격이 나오고 있지가 않아요.
네. 자, 확장력이 상당히 좋아요. 허영무 선수.
네, Arbiter 나왔고요.
Arbiter.
Arbiter 나왔고, 거기다가 또 지상병력 업그레이드가 돼가고 있고요.
예.
예, 이윤열은 vessel은 진짜 필수적이겠습니다.
자, 02 방일.
앞으로 vessel까지도 충분히 뽑아줘야 되고요.
예.
예.
뽑아놨네요.
예, 업이 얼마나 됐나요, 지금?
자, 이쪽은 01 방 2업이 됐습니다.
업이 2, 예, 01 방 2업, 거의 뭐, 2업 타이밍까지 기다리는, 그러니까 최대한 vulture로 괴롭혀주면서, Nexus만 덩그러니 남겨놓고 probe는 많이 잡은 채 2업 타이밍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컨셉을 그냥 탱크 쭉 모으고 업그레이드 될 때까지 그냥 vulture로만 계속 견제해주고, 예, 말씀해주신 것처럼 업그레이드가 완벽하게 된 다음에 타이밍을 잡겠다.
네. 네. 예.
예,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갖고 왔네요.
그렇습니다.
네.
아예 Arbiter까지도 용인을 하겠다라는 그런 stasis field.
네, 그렇죠.
예, 예.
아,
예.
이게 문제야,
여기서.
예.
이게.
예, 얼려주고요. EMP.
걸었다고 바로 싸울 수도 없어요. 근데 지금은 이윤열 선수 어쨌든 여지껏 모은 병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High Templar가 관건입니다.
예.
High Templar가 최대한 끌어들여서 싸워야 돼요. 허영무 선수는.
네. 자, 들어갑니다.
Templar 타고
자,
예.
있거든요.
셔틀 speed up 돼 있어서 원하는 곳으로 바로 갈 수 있어요.
Sandstorm!
다 잊어버렸어요.
야.
야, 여기까지.
완패했습니다. 이건 이윤열이 완전히 싸움
이야, 이거.
그렇죠.
이겼습니다.
야, 처음 보네요.
완벽하게 지금 다 잡혔어요.
이런 거 처음 보네.
네, 저도 처음 봅니다.
와.
야, 뭐 거의 탱크가 예, 몇 번
야, 허영무.
와, 요즘 뭐 프로토스 이런 거 왜 이렇게 잘합니까?
포격 당하기도 전에 와, 완벽한. 예, 자, 다시 한번
<laughs>
와, High Templar.
마무리도 스톰으로.
Storm을 몇 방을 찢었는지 모르겠네요.
야, 뭐 스톰이 계속 나오네요.
와.
와, 이윤열 선수의 갖추는 플레이도 나쁘지 않은데 그 이전에 허영무 상대를 너무나 내비뒀어요.
와. 예.
그렇죠.
멀티 계속 지금 돌아가고 있고요.
네, 테란 입장에서 병력 모으는 시간이 걸리거든요.
예. 예, 탱크를 많이 잃었기 때문에 그동안에, 예, 그러니까 지금은 애드온 3개 달려있는 탱크가, 어이구!
와!
여기까지 확실하게 스톰.
야.
이제는 예, 완벽하게 허영무 선수 페이스로 돌아갑니다.
예.
야, 그 병력들 진짜 많았었거든요.
와.
예, 진짜 많았었기 때문에 High Templar가 큰 위력을 발휘하지 못한다면은 결국 Arbiter는 어쨌든 Vessel 때문에 Arbiter가 cloaking을 해주는 것도 한계가 있고, Dragoon의 숫자가 많아봤자 결국 탱크 앞에서는 그냥 아이스크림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었는데 High Templar가 엄청난 위력.
그렇죠. 예.
와, 진짜.
자, 지금 아래쪽으로 자, 병력을 내려보내고 있는데.
예.
자, 예.
Vessel 잡히겠는, 예.
예.
주력 싸움에서 지금 이윤열 선수가 크게 패배를
그쵸.
예.
했어요.
EMP를 그 셔틀에 내리는 그 High Templar에게 딱 써줬어야 되는데 그 타이밍을
예.
그렇죠.
놓쳐버렸네요.
예. 그리고 지금 허영무 선수는 셔틀로 아까처럼 SCV 견제만 다니면서 dragoon을 좀 모아야 됩니다. 유닛 비율이 조금 깨졌거든요, 지금.
예.
네.
예.
그리고 멀티에는 지금 돈 많으니까 미네랄 많거든요.
예.
포토 캐논 확실하게 지어져서 vulture에 대한 견제 절대 당하면 안 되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자, 두 드랍. 자, 아래쪽으로 다시 한번. 자, 내려가고 있는 이윤열 선수.
네.
허영무 선수의 힘을 약화시켜야 돼요.
예, dragoon이 조금 더 섞이면 안정적인 전투로 아래쪽에 내려오는 병력까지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네.
High Templar 굉장히 많거든요.
전투에서 이겨야 됩니다. 이윤열 선수는요.
네.
EMP!
아, EMP 맞았어요. EMP 맞았고요.
들어가는데요. 스톱! 스톱!
위쪽에 스톰.
자, 세 기가, 와! 전방위적으로 지금!
네.
야! 전투구역, 전 지역에 스톰을 뿌리고 있어요.
어우. <laughs>
예. 그래도 테란은 병력이 남았기 때문에 이 병력 접어가지고 멀티 하나라도 깨야
와. 예.
그쵸.
됩니다. 예.
접어서 바로 멀티 하나 밀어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도 멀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예요. 어쨌든 상대방의 병력의 주력 병력의 대다수는 잡아먹었으니까 넥서스 하나는 기본적으로 날려줘야 됩니다.
예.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서 예, 아래 지역 멀티를 파괴해줘야
자, 확장기지 다시
예, 요
되거든요.
아래쪽으로 또
묘기.
예.
갑니다.
예.
자, 주력 병력이 오기 전에 파괴해야 되는데요.
많이 심어놓고 탱크 빨리 와야죠.
마인 매설. 자, vessel까지. 자, 갖추고 위쪽 길목을 차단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입니다.
예.
확장기지를 먼저 깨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유닛 구성상 아까 허영무 선수가 dragoon 숫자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효율적인 전투를 할 수는 없었고요. 그리고 이 허영무 선수도 이 멀티 하나가 날아가는 한이, 멀티 하나가 두 개가 날아가는 한이 있더라도 유닛 구성 제대로 해야 됩니다.
예.
그냥 섣부르게 계속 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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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는 그러니까 유닛 구성 안 된 상태에서 싸우다가는 이윤열 선수의 그러니까 메카닉 유닛의 어떤 그러니까 효율에 와르르 무너질 수 있다라는 측면도 생각해봐야 돼요.
예.
아, 지금 많거든요.
프로토스는 03방위업.
예. 자, 지금 자,
자,
얼리고 얼리고.
Templar!
테란은 방삼 02업. 한번 지켜주는데요.
아이고!
아유.
자, 아비터가 파괴됐어요.
Arbiter 잡았고요.
EMP 들어갔죠?
예, 예.
그리고 허영무도 여기 막아내자마자 지금 이윤열이 한 멀티 7시 쪽, 8시 쪽 그 멀티를 밀러 가야 되는 거고요.
그렇죠. 예. 아, 이쪽에도 멀티가 있구나라는 것을 이윤열 선수가 발견을 또 했고, dragoon 숫자에서 이제 zealot 모으고 High Templar 모으고 이쪽 멀티까지는 밀리지 않게끔 꽉 붙잡아 놓으면서 Arbiter 양산체제.
네. 예.
네.
이러면은 되거든요. 어쨌든 이윤열 선수 대다수 병력을 아까 잃었었어요.
그렇죠.
네,
자, 허영무
예.
게이트웨이도 그쵸.
선수 게이트가 많다 보니까 부대 단위로 생산이 되죠, 병력이.
Stargate도 두 개에서 Arbiter가 지금 두 개씩 나와요.
예.
네.
원하는 만큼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탱크 없으면 못 막죠.
예.
네.
자, 도로 다시 한번 공격 들어가는데요.
Psionic Storm! Stasis Field!
Stasis 올려놓고.
아,
아, 예.
자, 오랜만에 길목을 그냥 미리 예상해서 죽여버리네요.
야, 뭐 스톰이 뭐
앞뒤로 와요, 앞뒤로.
예. 자,
뒤쪽에도
뒤쪽에도 병력이
앞뒤.
옵니다.
있고요.
뒤쪽에도,
야!
zealot이 나와서 다 잡아먹는데요.
와!
유닛 충원이 기가 막혔습니다.
야.
그렇죠. 뭐 미리 예상이라도 하고 있는 듯 뭐 오는 병력 양쪽으로 보내가지고 쌓아먹었죠.
아, 못 지키죠.
야, 예.
여기 멀티, 이거 9시에도 위험해지겠는데요.
예.
예.
Arbiter가 제거가 됐습니다만은 Arbiter는 Stargate 두 개에서 양산체제고, 문제는 프로토스가 아까와는 다르게 유닛 구성이 갖춰졌거든요. 물론 뭐 아주 절대 다수의 많은 양은 아닙니다만은 Dragoon과 Zealot이 갖춰진 상태에서 지금 이런 식으로 돌아다닐 수 있다는 것은 테란 입장에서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예.
Dragoon과 High Templar 빠져서 이쪽 병력 제거하고 옵저버 구출해내고, 야!
야, 여기도
야, 한기가
예.
위험하겠는데요.
zealot이 신이 났어요.
예.
병력을 나눠, 이거 알짜배기죠, 알짜배기.
예. 자, 갑니다. 다시 한번 죽여줍니다. 아, 오늘 templar의 활약이 정말 눈부시네요.
다수의 멀티에 이은 다수의 가스, 그것이 High Templar로 환산되면서, 야, 아까 첫 번째 전투가 진짜 아직도 눈에 선하네요.
그렇죠. 네, 공삼방위업된 병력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예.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예.
많아요. Stasis
아, 많아요.
자원줄이 생명이거든요.
field!
자원줄을 지켜야 됩니다.
Arbiter 둘!
Stasis field!
Stasis field!
야, 여기서 EMP storm으로 찢어주고요.
Arbiter! 예.
자, 어떻게든 지금 자원줄을 살려내고 확장기를 늘려야 되는 이윤열 선수 입장인데,
야, 이러면서 멀티가 건재하다는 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아, 그렇죠. 힘싸움에서 계속해서 밀리고 있어요.
한 20분, 30분은 더 나옵니다.
예.
예.
자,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그러면서 자, 확장기지 빼앗고 있는 허영무 선수 당한 만큼 뭐 2배 이상으로 갚아줬어요.
멀티 또 늘어납니다. 멀티 계속 늘어납니다.
예, 아, 확장력.
이윤열 선수는 예, 막느라고 지금 급급하고요.
예, 정말 최고입니다.
예.
이윤열 선수 지금 확장기지 따라가고 있지만 허영무 선수에 비해서 많이 부족한 상태예요.
네, 폭발력이 지금 상대가 차이가 너무 납니다.
아, 네, 들었죠.
예.
힘이 빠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는 이쪽 멀티를 포기하고 아래쪽으로 가는 겁니다.
네.
예, 멀티를 더 내줬다가는 지구력 싸움에서 안 되기 때문에 유닛 효율면으로는 어쨌든 메카닉 병력이 프로토스의 지상 병력보다 효율면에서는 더 좋아요. 그건 사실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안전한 전투를 계속해야 됩니다.
네, 03방삼.
뭐 어딜 공격을 가더라도 멀티 쪽만 건드려주고 버티는 전투를 해야 돼요.
예. 야.
마인 위주로.
예. 03방삼에 쉴드 1업까지 되어 있는 허영무 선수입니다. 아, 다시 방어 진영을
네.
야, 이게 뭐, 이게 한 분의 신다.
지금 갖추고 있는데, 뭐 zealot이 뭐 부대 단위로 12개 이상 되다 보니까
예. 아이고.
핵심부, 심장부, 끌려다니지 않기 위해서 심장부,
중간. 네, 허리 라인을 끊기 위해서 네, 들어가는데요.
아, 이거 병력 아까운데요.
아, 자리 못 잡았어요, 병력들이.
예, 심장부를 찌르겠다라는 거죠.
네, zealot이 많고, 아, 뒤쪽 다시 있는 templar까지.
네,
뒤로 쭉 올라가네요.
아, 지금 양분됐습니다, 병력이요.
예,
그래서 병력에서 지금 밀리고 있는 이윤열 선수 합쳐서 지금 오는 병력은 막아내야 되거든요.
예,
이윤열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멀티 쪽에 시즈 모드 이거 다 풀르고 멀티를 치던가 방어를 하던가 해야 돼요, 지금은.
아, 자, 어떻게. 네, templar를 먼저 제압을 해야죠.
예,
자, 하지만 확장기지 쪽 다시 한번 피해를 보고 있는 이윤열 선수. 이렇게 되면 힘이 빠져요.
네, 이거 위쪽으로 지금 올라가는 병력들은 나오는 병력, 특히나 이제 스파이더 마인으로 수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으로 충원되는 병력 한번 끌어주고, 지금 이윤열 선수 전술 되게 빛났죠?
네. 그렇죠.
뒤로 충원되는 Dragoon 한 부대가 있었는데 그것을 밑에 있던 병력으로 커트를 해줬어요.
예.
야, 아, 스톰이 문제네요.
아!
예.
예, 오늘 스톰 뭐 계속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자, 어긋나지 않고 있어요. 자, 오는 병력 지금 잡아냈지만 그래도 주력 병력 정말 절반 이상이 지금 끊겼고.
네. 자, 프로토스 병력 계속 나오고요.
그래도 저기는 빨리, 예. 허영무가 빨리 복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도 7시 정도는요.
예. 네.
네.
스타팅 하나를 먹었고, 게다가 예, 물론 뭐 넥서스 두 군데가 지금 마비가 됐습니다만은 이윤열 선수도 병력을 많이 잃었고, 허영무 선수는 일단 유닛 구성을 arbiter 생산이 지금 예, arbiter가 나와 있네요.
자, 두 기가 큰 일을 해내네요.
예.
예.
Dragoon과 Zealot, 그다음에 High Templar 조합, 이 조합이 계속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허영무 선수는 지금 200이 거의 다 찼죠.
아, 이것도 끊어먹혔어요.
네. 예.
위아래 쭉 길게 늘어섰다가
예.
아, 네.
끊어먹혔죠?
아, 이윤열 선수의 인구수는 95.
예. 그리고 이윤열 선수가 이쪽 병력을 잃게 되면은요, 여기 이제 이쪽 병력이 밀리잖아요. 그럼 멀티를 못 지킵니다.
네. 그렇죠.
이제는 힘이 좀 빠졌어요.
아, 힘에서 밀리네요. 네.
아까 아주 진짜 눈부신 어떤 그 전술을 통해서 본진까지, 본진의 팩토리까지 장악당한 것은 방지했습니다만 이제는 더 이상 힘이 없네요.
네.
네, 테란은 병력이 조합이 돼야지 무섭거든요. 하지만,
멀티가, 이윤열 선수 멀티가 밑에 있기 때문에 이 밑에 있는 멀티를 지키기 위해서는 본진과 멀티 사이로 좀 길게 늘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예. 그렇죠. 조합이 안 되면 한 번에 뚫려요.
네. 아, 근데 거기를 허영무 선수가 제대로 뚫고, 허리를 제대로 뚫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진짜 전술과 순간적으로 빛난 뭐 위기관리 능력 이런 것들은 분명히 있었습니다만은 워낙 지금 든든하게 잘 먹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요.
예.
아, 이 넥서스.
자, 이쪽도 정리를 하는 넥서스를 파괴하지 못했습니다.
예, 마비는 시켰을 때 파괴는 못했고,
멀티가 이제 한 개밖에 없습니다. 9시 쪽에 이윤열 선수는 멀티 하나밖에 없죠.
예,
예, 게릴라전을 지금 해주고 있는데 병력 싸움에서 밀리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볼 수가 없죠.
야, 반면에 허영무는 뭐 싸움 한번 이길 때마다 계속 늘어납니다.
예.
예, 이 병력 다 잃어도 바로 복구가 돼요.
붙으면 멀티예요.
예.
네.
일단 붙었다 하면 멀티입니다.
그렇죠. 지역만 확보하면 바로 넥서스 올리고 있는 허영무 체제!
GG!
경기 끝났습니다. 자, 두 번째 대결 허영무 선수가
허영무의 전반적인 운영이 이윤열을 압살한 경기였습니다. 초반에 더블하면서 투탱 드랍을 준비했던 이윤열의 전략은 나쁘진 않았으나 오히려 초반 정찰에 실패하며 안전하게 출발했던 허영무가 빌드에서 우위를 가져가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윤열은 투탱 드랍이 차라리 본진에 떨어졌으면 좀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드는 게임이기도 했습니다. 트리플까지도 사실 게임이 나쁘진 않았으나 피해를 주려고 했던 vulture 견제가 허영무의 적재적소에 배치된 dragoon에 의해 오히려 큰 피해를 주지 못하고 계속 손해만 보며 허영무가 멀티를 늘리는데 시간만 주는 꼴이 되어버렸죠. 이렇게 자원전에서 앞서간 허영무는 200싸움에서 대승을 거두며 무난하게 승리합니다.